와, 영남 알프스 눈이 엄청 내렸네요. 와, 끝장난다. 아, 예술이다, 예술. 와, 저기 가지산인데 눈이 많이 내렸네요.
있다.
샤방샤방 당겨오겠습니다. 와, 저 가늘재 봐라. 가늘재 눈 엄청 왔습니다, 여기. 와, 가고 싶다. 저기 고운산에도 지금 하얗게 눈이 내렸거든요. 일단 올라가 보고. 바리케이트가 열려있네. 뭔 일인가요? 바리케이트가 왜 열려있지? 열쇠로 안 잠궈놨는데? 아, 설명절 전후 성묘객을 위한 임도 개방. 개방 시기 2월 3일부터 2월 18일, 16일간. 기간은 지났는데, 바리케이트가 열려있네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차를 갖고 올걸. 지난번에 여기 3라인 정비하고 제가 깍지하고 야전삽을 뒤쪽에 숨겨놨었는데 잘 있나? 어? 여기 있네. 아이고, 그대로 있습니다. 야, 씨, 안 썩었나? 아, 야전사 그대로 있습니다. 예, 3라인 급사 내려오면 사면부 타고 내려오면 여기 작은 점프대 있습니다. 조금 더 올렸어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쭉 오셔서, 자, 오, 좋아. 살짝만 눌러주면 폴짝 내려갑니다. 한 번 더. 자, 슈! 오, 좋아. 됐어. 와, 고운파크에도 눈이 내렸네요. 아직 눈이 안 녹았어요, 여기도. 아, 고헌산 가고 싶다. 오, 사라인. 지금 사라인 쪽에 지금 눈이 좀 많이 쌓였네요. 아직 하얗게. 와, 오늘 시간이 없는 관계상 사라인 타고 내려가서 가면서 지난번에 애매한 구간 정비 좀 하고 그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5.5km 지점을 다시 국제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10.km 평균 속도 4.3.
야, 여기 오니까 완전 눈이 있네. 야, 길에는 다 녹고 산 능선에는 아직 눈이 쌓여 있어요. 제법 많이 쌓였어요. 아. <clears throat> 여기 지금 3라인 입구인데, 아, 눈 좀 밟아보자. 후. 야, 고양이인지 고양이 발자국인지 뭔지. 와, 지금 여기 산객이 하나도 안 다닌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최초입니다, 최초. 와, 눈이 제법 많이 왔었나 보네. 아, 야, 눈도 겁나 잘 뭉쳐지네. 와, 뭐에 토끼 그리고 이러던데. 에? 나도 해봐. 아이고, 토끼. 아, 나는 그냥 눈사람이나 만들어야겠다. 눈사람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여기에 가지 꺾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입은 이렇게. 안 되나? 아, 잘 안 되네. 와, 고헌산에 눈 많이 내렸네. 고운파크 정상에도 눈이 많이 쌓였어요. 올라갔다 와볼까? 후. 이야, 미끄러울 것 같은데 오늘 누가 올라간 흔적은 없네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정상 찍고 가야지. 첫 발자국. 와우, 미끄럽다. 오! 와, 고운파크 정상 눈이 엄청 많이 내렸네요. 여기 저기 고헌산은 뭐 엄청나요. 지금 뭐 시간 관계상 사라인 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4시가 좀 넘었는데 사라인 쪽에 정비할 것도 있고 아쉽지만 내려가겠습니다. 자, 사라인으로 고고. 뿌리가 미끄러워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우! 우후! 우와! 우! 우후! 오, 미끄러워. 아. 자, 사라인 입구. 지난번에 저 도는 게 의미가 없어 가지고 자전거 타는 수야 형님이 직발 만들었는데, 예, 바로 직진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눈이 오고 제가 처음인 것 같은데 바로 고.
오케이, 좋아. 그렇지. 오, 와, 미끄럽다. 여기서 우측. 그자. 우리 조심. 와, 씨. 오. 아, 올겨울 스노우 라이딩 한번 해보네. 와, 씨. 야, 눈이 많이 내렸네.
마이너스 1km 확보했습니다.
아싸.
다 문제 구간이며 평균 속도 0km, 평균 속도 0.4km, 평균 503m입니다.
손 시려. 저, 와, 씨. 싱글길은 눈이 녹아가지고 잘 보여요. 자, 여기 앞에 가다 보면 약간 애매한 구간이 있어요. 돌아가는 게. 네, 여기입니다. 여기가 애매한데 여기를 좀 정비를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톱도 가져왔고 여기 작은 나무를 좀 쓸어내면 될 것 같아요. 좀 배터리 톱을 또 써봐야죠. 야전사, 작두, 마타체, 야, 알리발, 배터리 톱. 아, 여기서 내려오면 큰 소나무 돌아서 그 커브가 아니고 이렇게 해서 넓게 돌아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안 꼬이겠죠. 항상 여기 슬립 나더라고, 사람들이. 뱅크가 서면은 모르겠는데 여기를 작업해 보겠습니다. 내려와서 이쪽으로 바짝 잘라야겠네. 오, 잘 나가네.
이런 잡나무는 베도 됩니다. 이런 거는 소나무하고 참나무 이런 거는 베면 안 되겠지만, 기름 좀 발랐더만 잘 나가네. 원래 이 길이었는데 이렇게 넓게 돌렸습니다. 아, 낙엽이 얼마나 인지 북신북신하네. 중간에 뿌리가 있는데 이런 거는 살짝 넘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흐름도 좋죠? 이렇게 돌아가는 게 폴짝 뛰고 이렇게 가는 걸로 끝! 자, 4라인 정비했는데, 자, 테스트 라이딩 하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Good. 아, 또 지금 원래 여기서 완전히 꺾었는데 넓게 안정적이죠? Good, 좋아. 와싸. 야, 누가 여기 길막을 해놨냐, 씨, 새끼가. 자, 라인 싱글 3-2 여기 드랍대 만들었습니다. 처음 저기서 출발하면, 정상에서 출발하면 저기 앞에도 만들어 놨고, 여기서 깔짝 점프하게끔 해놨습니다.
여기 3-2 정상에서 바로 내려오시면 드랍대 만들었습니다. 역으로 필요할 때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 그래서 직발로 속도가 나기 때문에 낮아도 뛰면은 좀 많이 날아갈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그래서 bounding 하면 이렇게 해서 저기 두 번째 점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들어 봐야죠. 자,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죽인다.